Oh, 누구 있어요? 죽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스패너 유감이 큐. 움직이는 <fewuders> 그림들. a l r i g h I'm here. I'm here 우리가 원하는 걸찾는지 보자 고 조이의 비밀 알아내기 안데 어우 눈아파 본대 이거 드림스 컴 트루 꿈은 이루어진다. 누구 있어? 누구 있어요? 아, 사실은 건안 무섭지. 점프. 어 h i s l e f 이런 건안 무섭지. 마음껏 들어와. 일단 무서워. 뭐야 저기 뭐야? 오이. 이걸 작동시켜야 돼. 음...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왜 이리로 했어? 아까 다지 다치... 아, 잠깐만! Oh boy, Oh my god. Joey, what were you doing? you. 안패지, 이번에. 와, 어, 안녕. To this to work. I'm not sure. I'm not Who put this here? Oh. Oh. 아 별로 안 무섭네. 아못갈것 같아 가지고 해 보니까 별로 안 무섭네. 오! <laughs> 별거 아니네. 어기어다 이거겠지? 어. 아까 인형 있었지 않나? 안녕, 인형. 오와 어! 인형. 어, 빗자루. 음악. <laughs> 방송 겹쳐가지고 소리가. 책. 스패너. 죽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스패너 어이구 어 미안 갖고 갈게 어 미안 내가 그런거 아니야 으아 퍽! 다으이뜯다 시시러 시끄러! 시끄러! 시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자로책 어? 책이다 오케이 책 어? 잠깐만 저기 출구가 적혀있는데? 열어줘! 문 열어줘! Hey, here's my old desk. Oh. Oh, I wasted oh. so much time in this chair. Looks like they knocked out a wall or two after I left. Guess it took a few people to replace me. Okay, that's all of them. 아, 어? 빗자루가 아니었어? 그렇군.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 o m e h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그럼 멍청한 자식 여기서 야, 이어폰 야야, 우, 리 친구 할래? 우리 친구 하자. 여기 나 혼자 밖에 없어. 아니야, 안 할래, 안 할래? 너 너무 시끄러워. <놀람> <놀람> <놀람>

오오오내 내가 오, 저 터트렸나봐 오 뭐가 움직여 준비 아. Oh. <laughs> <laughs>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I'm <laughs>